자, 안녕하세요. 빛나는하루입니다. 오늘은 LSP 중에서 가장 그냥 간편하게 할 수 있는 QD 제품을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해요. 이 QD가 이제 뭐 세차하고 난 다음에 뭐 왁스 올리기는 좀 힘들고, 그리고 이제 뭔가는 좀 바르고 싶다, 뭐 그런 경우에는 이런 QD를 뭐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제 왁스를 다 바르고 난 다음에 다음 세차할 때 왁스를 발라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QD를 이용해서 중간 관리제 그런 역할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사용할 약제는 케미컬가이의 스피드와이프입니다. 스피드와이프고 100% 왁스 프리 제품으로 왁스를 바르고 난 다음에 도장면에도 조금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UV 차단이랑 정전기 발생하는데 조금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그냥 사용 전에 조금 잘 흔들어 주시고 뿌리고 닦으면 됩니다. 너무 많이 뿌리면은 버핑할 때 잔사가 조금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뿌리진 말고요. 그냥 넓게 퍼뜨려 주면서 버핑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스피드 와이프가 향이 이게 딸기향인 것 같은데 딸기향이 좀 나네요. 그래서 작업하는 사람도 이 향에 조금 만족감을 느낄 것 같습니다. 향이 딸기향이 나요. 딸기향. 이렇게 하면은 끝! 쉽죠? 정말 간단합니다. 정말 이런 식으로 그냥 뿌리고 닦고 이렇게 해서. 그래서 지금 이쪽은 발랐고 이쪽은 안 바른 상태인데, 뭐 솔직히 뭐 광도 차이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얘가 충진해주는 그런 기능도 없고, 다만 이제 여기서 슬립감이랑 지금 보면은 여기는 조금 매끌매끌해요. 근데 이쪽은 살짝 뻑뻑합니다, 지금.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뿌리고 닦기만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어려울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LSP를 사용을 해서 차량도 보호해주고 슬립감도 나고, 그리고 약간의 그 비딩도 뭐 경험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처음 이런 제품 구매하시는 분은 왁스도 좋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뿌려가지고 이렇게 뿌리고 닦기만 하면 되니까 얼마나 쉽습니까?
마지막으로 백밀러도 이렇게 뿌리고 닦으면 끝! 참 쉽죠? 이렇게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전혀. 그래서 이거 하는데 지금 마무리 촬영한다고 하지만 뭐 한 10분? 10분이 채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자, 보세요. 살짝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미끄러집니다. 이렇게 차량 기스가 날 수 있으니까 자, 봐보세요. 이렇게 슬립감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죠. 살짝 내려가죠. 차가 기스 나니까 바로 잡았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차량의 슬립감도 나고 비딩도 좀 보여주고 차량 UV 차단, 정전기 방지 기능 이런 기능도 있으니까 초보자분들도 아주 편하게 이렇게 QD를 사용해서 차량을 관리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그래서 오늘 스피드와이프 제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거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역시나 하단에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빠르게 제가 댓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QD, 간단한 QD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